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개찜을 먹을 거예요. 추운 날씨에는 국물이죠. 먼저 좀 발라낼게요. 아, 라면 끓여 먹고 싶다, 여기. 너구리로 끓일게요. 와, 너무 맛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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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후레쉬 하나만 더 주세요. 취했는데 취한 것 같지가 않아. 뭔 소린지 모르겠죠? 와, 제가 이래서 국물 국물 하나 봐요. 라면이 이렇게 맛있으면 다른 음식 장사 어떻게 하라고. 오늘은 상한 거 없어요. 와, 미쳤나봐. 새우, 널 먹어야 되는데 하, 먹기가 너무 귀찮잖니? 아, 취한다. 지금 한 시간째 먹고 있어요.
와, 진짜 맛있다. 와, 근데 온몸이 따뜻하다. 새우님 모실게요. 새우는 초장이죠. 아! 초장에 듬뿍 찍어서. 진짜 잘 먹었습니다. 들어가세요.